아, 시끄러워 죽겠네.
이렇게 소리 나냐, 여기? 아까도 무슨 소리 이렇게 나냐, 짠나게. 가드라 잘 돼? 철제 브레이크.
야, 안 되지?
30이다.
발광석 좀 가도 되나?
빨간 스타.
오늘 안에 카트는 못하겠다. <laughs> 아, 나 가자, 나 갔다 올게. 나 이제 시간 낭비다.
아, 드릴 그냥 내가 갖고 있을게. 일단은.
아니면 일단 드릴 나한테 줘, 일단.
어, 드릴 형이 갖고 있어?
니가 갖고 있어.
아, 드릴 여기 있구나.
뭐, 드릴 여기 넣어놓은 거야?
응.
아, 맞, 다 여기. 뭐야, 벌써, 이제? 설마 니 다이아가 만들었어요?
몰라, 지금, 누구?
<laughs> 케이니. 케이니는 한번, 칼 들어봐, 칼 들어봐.
뭐 했는데?
아,
<laughs> 아, 죽여버리고, 진짜.
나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와.
왜?
다이아 칼 만들었어. 돈은 얼마 드는지 아나.
신입분이 그러실 수도 있는 거죠.
님들은 안 그랬는데.
너그러운 마음으로. 우리랑 다를 수도 있잖아요.
이거,
그 사람 꼭 우리랑 비슷해야 된다는 건 아니잖아요. 안 그런가요?
안 그래.
그러면요.
나 갔다 올게. 아씨, 좀 멀리 가야 돼.
음,
다이아로 한번 다이아 갑바 만들어봐? <laughs>
<laughs> 일단은, 왜 이렇게 좀비 소리 들리냐, 왜 이렇게. 잠시만. Spawner 있는데? 야! <laughs> 야!
어, 왜?
야! 야, 등잔빛이 어땠더니, 여기에 거미 spawner 있어. <laughs> 여기로 와봐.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laughs> 일로 와봐.
뭐, 위야?
여기야, 와, 야, 레전드다. 와, 등잔빛이 어둡다 했더니 여기 있네.
씨, 뭐야, 이거.
와, 야, 우리 거미줄 걱정 필요 없어, 야.
미친? 이게 여기 있다고?
와.
이게, 뭐야, 이거 했네?
진짜, 야, 등잔 빛이 없다 했더니 여기 있네. 와, 그런 말이 있네.
어쩐지 소리가 더럽게 나더라, 씨.
이름료 런천이다. 이거 강화를 하시는 시스템.
근데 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이거, 이리늄, 야, 이름은 이거 어떻게 얻어?
지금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와, 야, 이거 우리 캐면 안 돼요. 와, 좋아, 좋아, 좋아.
봉인해놓으면 안 돼요. 여기 진짜 시끄러운데.
아, 이거 필요한데. 증식. 일단은, 잠시만. 만들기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아요. 와, 근데 걱정 필요 없겠다. 일단, 지금 다시 거미줄 많이 필요하니까 일단 할게요, 그냥.
케인이 여기 밭에 자란 거는 캐면 안 돼요.
네.
케인님 지금 할 거 있어요?
그냥 이거 하는 거라서.
아직 할 거,
조수하고 있는데요. 제 조수예요.
그럼 할 거 없으면 일로 와봐. 할 거 없으면 이거 밑에 거미 좀 잡아. 어때요?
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또 필요한 게 있어.
어디야? 일로와, 일로와. 뭐. 일로와봐.
또 필요한 게 있어. 기다려봐. 이거 좀 만들고.
아, 좋습니다.
전기 kinetic 발전기라고.
아.
네.
여기 있다.
키네틱?
축, 건전지,
이게 뭐,
아,
모터, casing 6개.
이게 왜 필요한데?
이걸 만들어야지 선상용 선반을 이용할 수 있어.
저 거미 spawner.
이거 내가 만들게. 너 재료 줘.
Casing 줄게, casing.
어. 일로와, 일로와, 빨리 거미 잡아, 거미 잡아, 거미 잡아. 그래, 거미 잡아.
거미 잡아?
거미줄 한 세트 나올 때까지, 모일 때까지는 나오지 마.
네.
아,
기다려봐.
젊은이들 나오지 마요.
주석
거기서 그렇게 한 세트 모아봐요.
일은 잘해. 아, 이거
casing.
반세트를 어떻게 모아?
자꾸만 신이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망치, 망치, 망치. 주석 casing에.
아, 진짜 뭐라 뭐라 하네.
내가 재료는 다 줄게. 재료는 다 줄게.
재료 놔둬.
꼬우면 BJ 하든가 예 할게요. <laughs>
<laughs>
BJ요? 네?
네.
저기.
그 위험한 발언을.
아, 근데 색깔은?
야, 근데 우리 나무 필요하네. 나무 필요하네. 나무 캐야겠다.
우리 구리가 없는데?
어,
구리 여기 있어. 구리 여기 있어.
음.
<clears throat> 어디?
아,
형한테 있어? 아, 나한테 또 있었네?
하, 좋습니다. 저는 일단 나무 좀 캐도록 할게요. 일단 그러면 오늘은 진짜 그냥 만드는 거였네, 진짜.
일단
오늘 한 회차는.
4개 나왔어.
근데 오늘 어차피 이럴 계획이야.
다음 회차부터 우리 강물 캐러 가자.
네. 뭐야, 씨.
나는 다음에 이름 이거 좀 찾아봐야겠다. 나 이거 다음에,
우리, 이거, 사람이 너무 부족해. <laughs> 우리끼리 절대 못해.
사상.
<laughs> 그러게.
아, 우리 절대.
모터.
간다.
그 다음에, 건전지.
잘 나오긴 하네.
즉, 주석을 좀 더,
근데 멤버들 다 밥 먹었어요?
네.
네, 아까 먹었어요.
아까 먹었지. 전선, 주석 전선.
와, 근데 진짜 소름 돋는다.
왜요?
<laughs> 거기에 그거 있는지.
형, 고무 형한테, 아, 여기 있다, 여기 고무 여기 있다.
와, 진짜.
와, 아니, 나 사운드로 계속 소리 들리길래 뭐지 하고 사운드 플레이 했을 거야, 한번.
찾았다.
근데 있더라고.
사운드 찾았네, 그걸.
<laughs> 그러게. 레식을 <laughs> 겁나 많이 했더니.
이걸 레식이네.
불문님, 불문님 저
어?
이걸 레시피?
도와주세요.
뭐.
여기, 저 전자회로랑 기계 케이싱이랑 필요한 게 좀 많아가지고.
아예 철 casing.
It's coming!
근데, 문제가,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요.
전자회로?
전자회로랑,
어.
형, 이거 축, 뭘로 해야 돼?
빈 셀이랑 기계 casing이요.
잠깐. 전자회로랑 기계 casing?
빈 셀.
빈 셀? 아, 빈 셀, 만들 수 있는데, 님 일단 고무가 좀 필요해요.
아, 고무 필요해요?
어.
안 나와.
일단 그건 나중에 만들게요. 어. 고무 좀 많이 필요하니까. 어. 어.
이거 축 압출해야 돼?
축?
압출이야, 압연이야, 절삭이야? 절삭이야?
압축이야.
압축?
어.
압출.
아, 압출. 그리고, 나 이거.
연철 하나 더 나왔네.
자, 저거 만들려주려면,
한 숫자만 이거 한, 엄청 해야 되네. 아,
잘라줘야 안 돼, 이거. 기계 casing. 맞지?
예.
형, 모터 더럽게 필요해, 모터.
모터?
잠시만요.
설마 이거를 또 였다가 해서, 모터, 였다 이제 모터 넣어야 돼.
<laughs> 짜증나, 씨. 야, 고무고와 와. 아, 씨.
모터 어떻게 만들지?
모터, 우리 여기까지 할래?
아, 13개.
아니, 이거는 성공시켜야겠어.
<laughs>
드릴까지 만들겠어.
와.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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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41개 있지. 구리 이거 다 끊어, 다 끊어, 다 끊어, 이씨.
야, 구리는 아마, 구리 좀만 줘봐.
다 끊어, 이씨.
좀만 줘봐. 반 나눠, 반 나눠, 반 나눠.
어? 에이, 가져가. 난 여기 구리 전선 다 만들었어.
잠깐만.
모터가 을 하나당 16개 필요하니까
야, 가위 어딨냐, 가위.
48개.
잠깐만.
40, 40.
잠깐, 케인님.
예?
이거 살충 님이 뽑은 거죠?
네네네.
이거 님이 그걸로 쓰면 되잖아. 왜 이걸 왜 도끼를 잡고 있어? 살충이 벌레잖아요, 님아. 이걸로 서요. 도끼 아깝게.
아, 맞다. 살좀 버리지?
형, 나 망치 좀.
망치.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아, 살좀 구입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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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망치, 망치.
망치 나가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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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4개밖에 안 남았는데?
간방이네.
좋았습니다. 나 일단 기계 casing 만들어야겠죠.
뭐야? 뭔 거미를 타고 나와, 스켈레톤이.
아, 그래, 아, 스파이더 조키?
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시사이어 스파이더맨.
우리 친구 스파이더맨.
뭔가 나왔는데 제 인벤토리에 왜 없을까요?
실 17개 모았어요.
어디로 날아갔지?
그, 옆에 잡아. 옆에 보구나. 뭐, 가는 봐봐.
아, 뒤에 있구나.
Casing.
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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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터.
너무 안 나오잖아, 거미가.
어.
일단 빈새 필요했는데 했죠.
예.
코마님 근데 뭐 만들려고요?
아, 제가 원하는 거요.
아, 잘못 만들었어.
아!
아, 괜찮아.
야이!
Blank 하나 버리면 돼. Blank 하나 만들.
<laughs> 야, 이 개자스가.
Blank 내가 아까 아, 철 casing에 철 2개. <clears throat> 형, 드릴 줘봐, 드릴 줘봐.
에이, 칵테일 씨. 내가.
드릴,
자, 봅시다.
이러고, 선반에서, 말하면서 하면 안 되겠어. 또 막,
<laughs> 야, 씨발, 글쎄.
아, 가운데 3으로 했는데 왜 자꾸 2로 하냐고, 씨. 아, 뭐야, 엔더맨.
나, 잡아, 잡아, 잡아. 와, 진짜 이딴 야, 진짜. 게임 발로 안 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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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불문이가 18개 나오고 나서 안 나오는데요? <laughs>
따,
잠깐만.
따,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내가.
따, 따, 따,
자, 여기. 자, 다이아.
어?
자, 여기 하고 이렇게 하면, 만들었습니다!
따. 됐어. 오늘 끝났어, 끝났어.
예.
씨, 끝내, 끝내.
끝났어, 끝났어, 오늘. 끝내야
자,
끝났어.
돼, 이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드릴 만들었는데, 드릴 위에 약간,
오늘 목표 끝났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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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밑에 <laughs> 초코가 있죠.
오늘 목표 끝났어. 끝이야.
잡아요.
아, 너무 힘들어. 네? 지게요?
내놔. 얼마큼 나왔어?
형, 그거 2tier에다 충전해야 된다.
아, 너무 힘들어.
이 티어. 전력 1단계인데?
아, 전력 1단계야? 그럼 1단계네. 이제 다음 목표는 이리즘 드릴이다.
자, 그럼 우리 그 큰 가방 좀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아, 그냥 우리, 아니다.
이제 이거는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자. <laughs> 여기까지 지쳤다.
이리즘 강화판은 고급 합금의 이리즘 원석인데, 이리즘 원석은 이건 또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했어.
코마는 일단 고무 줘봐요, 고무 줘봐요.
가열 원심분리.
남은 건 제가 나중에, 놔.
일단 오늘은 못해. 끝내. 끝내.
근데, 일단, 근데,
끝내야 돼.
빨리 끝내.
조용히 해봐. 코마님, 근데 이거는 왜요, 근데?
그거 농작물 관리기라고 해가지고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그 자동 수확기도 있지 않아?
자동 수확기는
좋습니다.
어, 농작물 수확기도 있어.
아, 근데
너무 멀고.
오늘 회차에는 저희가 좀 많이 만들었는데요. 오늘 많이, 아, 근데 그 전에,
와, 진짜 씨, 힘들어 죽는 줄. 그 전에 뭐.
연료 없다. 연료 없다.
<clears throat> 연료 그냥 나무 캐, 나무 캐.
연료 없다. 나무 좀 캐봐.
아, 제가 끝나기 전에 제발 내가 지금 이거 해놓은 거 중에 하나만 성공해라, 하나만 제발.
뭘 했는데. 커피?
오케이.
아니, 꼭 커피만 나오는 건 아니야. 다른 작물도 섞여가지고 나오는 건데.
어, 여기 뭐 있어.
그거 잡초야.
아예 잡초야?
응.
잡초.
이것도?
아, 잡초야.
자, 전자
지금 이거 하나도 성공이 안 했어.
회로랑 기계 케이싱. 알아.
이것도 잡초지.
날려봐. 내가 확인해봐야 어떤 거?
여기.
아니야, 잡초다.
참고로 이거 이렇게 다이아, 민트 초코 바닐라 바르면 이렇게 속도가 더 빨라져요.
아, 드디어 드릴을 만들었어.
야, 이거 보니까 약간 뭔가 민트 초코 바닐라 같다. 아, 보니까 이거 드릴을 들고 우클릭을 하면 촛불이 설치되더라고요, 이게. 이게 뭔지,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코마님 일단 만들었어요, 빈새.
아, 그래요?
아, 여기. 어딨어.
이제 우리 다음 목표 뭐야?
다음 목표? 일단 다음 회차에 생각해보자.
이제 우리 어진블리기 만들어서 1위 좀 만들래?
다음 딸린 것 같아요.
알았습니다. <laughs> 저거 먹었어.
뭐,
자, 일단,
우리 이제 1위, 우리 이제 1위 좀 만들래?
전자회로 두 개인데.
아, 일단, 1위등 그거, 그 나중에 만들자.
케이스 하나 주세요.
저 뭐 안 먹었는데.
그거 일단 내일은 못 다음 주에 못 만들.
기계 케이싱.
KKC.
아, 이거, 아니, 못 봤어.
코마님, 그러면 제가 한번 만들어도 돼요?
예, 아, 예, 괜찮은데, 이거 전자회로가 두 개예요.
전자, 회로가 두 개라고. 아, 나중에 만들자. 그거 나중에 만들자. 너무 많아. 오케이.
노 오케이. 지금 만드세요. <laughs>
<laughs> 나 힘들어. 나 머리 터질 것 같아.
외모님, 그럼 농사 하실래요?
어? 아.
어느 쪽이 머리 터질까 우리 한번 해봐요?
에너지가 없네. <laughs> 여기 뭐 무슨 특급 한 판도 아니고, 씨. 아, 고무, 추출기.
이제 끝날까?
아니야, 잠시만 기다려봐.
아직이야? 2시간 반 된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좋습니다.
또 아침이 됐어요.
자, 이걸, 코마님 redstone 가져와봐요.
레스톤이요?
아. 작물 관리기예요, 뭐예요?
아, 작물 관리기요.
자, 작물 관리기 상자 전자회로 이렇게 만들면 작물 관리기가 만들어집니다.
만들 거면 수확기도 만들어.
아, 들어갔어.
일단 여러분들, 이거 아이템 설명은 제가 만든 것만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머리가 너무 터지니까. 자, 이렇게 해서.
나무 캐자, 나무.
자, 코마님 그 재료 줘봐요.
나무 우리 많이 필요.
어떤 거요?
그 밑에 있는 그거, 지지대.
아, 기다려봐요.
상자도 필요하대. 상자 가져와봐.
상자랑 지지대 둘 다 가져올게요.
아, 시끄러.
아,
아, 예, 그, 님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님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그, 여기 밑에, 그거.
아, 네네네네. 아, 저 옆에 지금, 옆에 시끄러워서.
<laughs> 지금 다 멘탈 깨지고. 자, 왜 이렇게 이거 많이 만들었어요, 님아? 자, 작물 관리기 만들었습니다.
상자를 워낙 만들다 보니.
자, 일단, 자, 커마니, 자, 일단 우리 끝내시다.
와,
자, 좋습니다.
아,
끝났어?
아니, 이제 끝내려고.
끝났다.
자, 좋습니다. 단시정이다. 자, 일단 오늘 저희가 만든 게, 다이아몬드 드릴 만들었고요. 또 뭐냐. 여러가지 만들었어요, 오늘. 여기 보면, 뭐냐, 용광로를 만들었고, 오늘 금속 변형기랑, 그리고, 전기 열방치는 네가 만들었냐? 아, 이거 내가 만들었죠. 일단 오늘 소산용 선반이랑 금속 변형기, 그리고 용광로, 그리고 전기 열방치 장치를 만들었어요. 이건 제가 나중에 설명해드리고요. 자, 일단, 설명을 하자면, 아, 맞다. 일단 설명을 하자면, 이거 금속 변형기는, 뭐지? 약간, 빈셀을 만들거나, 아니면, 여기에 총 모드 세 가지 있어요. 압력, 저삭, 압축인데, 이거는 뭐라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약간, 빈셀 같은 거나, 뭐 이렇게, 뭐 압축? 약간, 압축한 거를 사용한다는 거나, 예, 어쨌든, 설명하기 어렵네요, 예. 그래서 소산용 선반은 약간 좀 뭐라 해야지? 그거 약간 가는 음식? 약간 공장에 보면 약간 뭘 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요. 네, 그거 같고요. 자, 용광로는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지? 한 번 더 꾼다 할까나? 그거고요. 전기 열방치는 그러니까 용광로를 작동을 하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네. 뭐 저법은 설명은 나중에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멘탈이 지금 많이 흔들리거든요. 네, 저희가 다음에 할
누나, 누나,
응,
게 너무
커피 만드는 법 찾아냈어.
조용해봐.
어?
조용히.
커피 만드는 법 찾아냈어.
어디?
네더와트하고 네더와트 사이에 해야 돼.
잠시만요.
아,
자, 일단 설명은 저희가 나중에 더 자세하게 좀 알아보고 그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산업모드 3회차였고요.
누나 빨리,
네, 다음 회차에는 또 다른 기계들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재밌었나요, 여러분들?
빨리 네더와트 캐서 가자.
우리 재밌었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회차에는 조금 뭐라 해야지? 만드는 것밖에 없었는데, 다음 회차에는 좀 광물도 캐고 좀 다른 것 좀 모험도 돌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초에 뭐 만드는 거 맞지만 너무 계속 막 처박혀서 만드는 것보다는 약간 좀 바깥 공기 쐬면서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감자 이거 언제 구했냐, 우리?
감자 저번에 NPC 마을.
아, 그러네. 자, 좋습니다. 저희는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